오늘은 기분이 좀 꿀꿀해요. 집중도가 높은 다리 운동을 해줘서 꿀꿀한 기분을 날려버릴게요. 아, 그리고 이런 옷은 처음 도전해봤거든요. 여리여리한 분들이 입어야 예쁜데 나는... 여러분도 오늘 혹시 기분이 안 좋거나 꿀꿀하고 그런 일 있으면 하체 운동을 하세요.
Got sad, and it's all because of you. Hey, was gonna give you more time forever. Know what they say, only time will tell. You know what they say, you never really care. Hey, when I'm sleeping with someone new, I just close my eyes and think of you. When I'm sleeping with someone new, I can't help myself, I wondered if you still.
이렇게 뭔가 꿀꿀하고 짜증나고 그럴 때 이렇게 전신을 깨워주는 운동을 하면 진짜 한결 나아져요. 너무 웨이트적인 것보다는 조금 더 활동적인 거? 케틀벨 스윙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스윙했다가 팡 하는, 팡 하는 그 기분이 되게 좋아요. 뭔가 푸 할 때마다 스트레스가 하나씩 팡, 팡 날아가는 느낌? 근데 이것도 그냥 마구 날려버리면 안 돼서 스윙을 제가 간단하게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게 돼야 돼. 여기서 고관절 접혔다가 엉덩이를 집어넣는 거. 내려왔다가 엉덩이로 꾹! 이 주먹을, 이 두 주먹을 내 다리 사이로 집어넣었다가 내 다리 사이로 집어넣었다가 엉덩이를 꽉 조이면서 일어났을 때 이 주먹이 다시 내 몸 앞으로. 이거를 팡! 이렇게 빠르게 하면 스윙이 되는 거예요. 얘를 딱 잡고 집어넣었다가 팡! 팡! 이 케틀벨을 잡을 때 처음에는 내 발을 하나 두고 그 뒤에 하나 두고 한 뼘 한 뼘 쓴 다음에 얘를 잡고 살짝 기울여둬. 기울여두고 얘를 안으로 넣었다가 팡! 팡! 이러면서 하나씩 스트레스를 날려버리는 거예요. 나한테 스트레스를 준 사람한테 이 스트레스를 도로 날려버려. 알겠죠? 정말 건전한 스트레스 해소법 아닌가요? 오늘도 건강하고 멋지고 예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